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최근 인스타그램에 남긴 댓글을 두고 논란이 확산되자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며 정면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 대표는 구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제가 여성에게 추근된 것처럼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일부 무리들이 있다며 어줍잖은 공작은 하지 말라, 필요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논란이 된 댓글은 동탄룩, 동탄 미시룩 등 여성 패션을 다룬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작성된 것으로 이 대표는 동탄에 이런 복장하시는 분 없다, 동탄에서 안 보이는 유형 등의 문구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일부 네티즌들이 불순한 의도로 댓글을 달았다가 삭제했다고 주장하며 관련 캡처를 온라인상에 퍼뜨리자 이 대표는 삭제한 적이 전혀 없다며 반박했습니다. 그는 동탄 신도시에 사는 분들은 동탄룩 같은 표현으로 도시 이미지가 왜곡되는 것을 싫어한다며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사실과 다른 밈이 확산될 때 이를 정정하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동탄맘들은 아이를 키우며 성실히 살아가는 분들이라며 이들을 희화화하거나 성적으로 소비하는 온라인 밈이 있다면 단호히 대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최근 허위 게시물과 비방 여론에 대해 강경 대응 방침을 거듭 밝히며 악의적인 왜곡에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